저는 양천구 신정동에서 92년도부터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고요. 33회 우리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고 32회 졸업생들을 배출한 어린이집 원장입니다. 저는 유치원에서 6세 어린이들을 교육했던 유치원 교사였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종일반 아이들이 맡길 곳이 없으니까 갈 데가 없다는 그 부모님들의 이야기도 들렸고, 91년도에 영유아 보육법을 국가에서 만들었습니다. 만든 이유는 유치원에서 종일 보육을 거부했기 때문이에요. 국가에서는 놀이방, 어린이집 이 부분으로 91년도부터 출발하게 되었죠. 거기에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어요. 150명 정도 유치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오후 2, 3시 정도 되면은 우리 아이들을 보육할 선생님이 없었어요. 이 아이들이 오며 가며 이반 저반 떠도는 그 느낌. 사실 종일반 선생님이 따로 배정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안타까움이 컸습니다. 영유아 시기가 우리 아이들에게는 인생에 있어서 핵의 시기예요. 그래서 이 시기에 자기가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충분히 느낀 아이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어린이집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한 친구가 찾아온 거예요. 어른이. 그래서 누구세요? 했는데 원장님 저예요 하는데 오, 너무 감격인 거야. 13년 전에 졸업시켰던 아이가 총신대 유아교육과를 갔다고 찾아온 거예요. 그 옛날 졸업할 때 우리 함께 이렇게 어깨동무하면서 찍었던 그 사진을 보여주는 거예요. 정말 감격이었어요. 그러면서 중학교 때부터 자기가 자기의 꿈을 고민하다가 유아교육을 선택했다고, 자기도 좋은 선생님이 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날 또 16일에 중학생 아이가 찾아왔어요. 그런데 두 손에 커피번 있잖아요. 그거를 두 개씩 두 개씩 든 거를 가지고 왔는데, 원장님 이거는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건 하나는 원감님 거, 하나는 원장님 거. 그래서 이거를 선물로 드리려고 왔습니다 하고 갖고 왔어요. 너무너무 감동이었어요. 발달이 조금 늦은 아이가 있었고, 이 아이를 위해서 우리가 작년에 육아종합지원센터에 의뢰를 해서 컨설팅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도 상담을 받고 교사도 상담받고 아이도 관찰하고 여러 가지의 이제 원해서 할 수 있는 접근 방법을 강구해서 했고, 사실 기저귀도 차고 왔었어요.
만 3세가. 근데 1대 5였기 때문에 교사 대 아동 비율 그 시범사업 그 기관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아이를 충분히 기저귀도 떼주고 그리고 충분히 이제 케어를 할 수가 있었는데 3월이 되면서 1대 20반이 되었어요. 그래서 만 4세 12명 중에 1명이었고 만 5세 이제 8명이 있어서 20명이 혼합반입니다. 그런데 20명에서 그 아이가 있는데 발달이 조금 늦다 보니까 통합반에서 있을 때 보면은 연장반에서 막 동생들 것도 뺏고 싸우고 울고 이게 빈번한 거예요. 근데 교실에서도 그러겠죠. 근데 새로운 교사가 와서 울면서 내려왔어요. 못하겠다고. 교사를 다시 뽑아달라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때 생각하면 울먹거려지는데 6시간 보조교사를 붙박이로 해드렸거든요. 그래도 역부족인 거예요. 결론은 그 교사 그만뒀어요. 제가 정말로 고민스러웠던 거는 아이, 부모, 교사가 행복한 어린이집이란 게 무엇일까? 교사가 저렇게 못하겠어요. 이 아이가 이 속해 있는 걸 알았더라면 저는 교사를 안 했을 거예요 하는 거예요. 6세 반, 7세 반 혼합반인 20명을 6세 반 12명, 7세 반 8명으로 그렇게 해볼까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그 그만두겠다는 교사한테 두 반 중에 어느 반을 할 거냐 물어봤더니 자기는 7세를 하고 싶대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럼 6세 교사를 또 구하자. 돈이 문제가 아닌 거예요. 애 한 명이 더 너무나 소중했어요. 여러 선생님들이 하는 말이 원장님 그건 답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12명 가운데 그 아이가 있는 한 그 12명을 맡은 교사가 못 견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마음이 아픈데 결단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어린이집 원장으로서 부모님을 모셨어요. 저녁 7시에 모셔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부모님들은 우리 이 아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너무 만족해 하시는 거예요. 어린이집에. 얘가 두 계단밖에 못 갔던 애가 지금은 높은 곳도 올라가요. 그리고 얘가 말을 못했던 애가 네다섯 단어 연결하더니 이제는 10단어도 연결해요. 저는 너무 감사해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그 부모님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사실 작년에는 1대 5여서 저희가 선생님이 충분히 얘 기저귀도 떼주고 얘에 대해서 계속 설명해주고 다툼이 있을 때마다 그 부분을 케어를 해주고 이 부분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1대 20으로 온 이상 제가 6시간 보조교사를 붙여줘도 사실 조금 역부족이에요. 그래서 혹시 발달 검사를 받아보셨을까요? 했더니 안 받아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발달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면 어떨까요? 거기서 혹여 그 의사가 얘는 차이가 많이 나니 특수보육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면 그에 따라서 진행을 하면 여기서 좋아졌던 것보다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부모님 많이 화나셔서 일단 바로 퇴소하시겠다고, 결론은 우리 아이 안 보겠다는 소리 아니냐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게 가장 좀 마음에 아프고, 원장으로서 책무기 때문에 아이, 부모, 교사 행복한 어린이집 만들기 위해서 제가 처리해야 될 어떤 상황이었기 때문에 하긴 했지만 가장 아파요. 우리 연합회를 생각하면 마음이 따뜻해요. 왜냐하면 92년도부터 어린이집을 운영하면서 갑자기 94년도에 연락이 왔어요. 서울시 어린이집 연합회를 창립한다고. 그래서 좀 참석을 해줄 수 있냐고. 그래서 정말로 그때 꼭 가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고 참석을 했고, 정말로 어린이집을 운영하면서 나 혼자 홀로 이겨내야 되는, 왜냐하면 유치원이 기득권을 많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저기는 놀이방이야, 저기는 어린이집이야, 뭐 저기는 애기들이 가는 거야 인식으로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서 외로웠던 그 마음들이 그때 모여서 그렇게 몇몇 분들이 사진을 찍고 시작했던 그 연합회가 이제는 전국적으로 이 많은 어린이집 아이들과 부모들, 교사들이 힘이 되는 연합회가 되었다는 게 정말 감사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연합회 간절히 바라는 바는, 우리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유치원, 어린이집, 자기의 어떤 이득, 기득권, 이익 그런 걸 위해서 이렇게 뭔가의 팽팽한 싸움이 아닌 정말로 아이 중심의 아이를 위한 그러한 노력들, 그 노력들을 우리 민간 어린이집 연합회에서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대해 봅니다. 저출산으로 아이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리저리 폐원 소식들이 해마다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원장님들이 이제 코로나 끝나서 사람들이 결혼도 하고 또 이렇게 가정을 꾸리고 있으니 조금 더 힘을 내서 조금 더 버텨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그런 보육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